한국이 동해에서 백사십억 배럴이라는 엄청난 규모의 석유와 가스가 매장되어 있는 석유가스전을 찾았습니다. 대한민국 일 위 기업인 삼성전자 시총의 무려 다섯 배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 이천조 원에 육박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일본이 한국의 석유와 가스 채굴을 허가하지 않겠다는 충격적인 발표를 했다가 한국의 대반전 한방에 난리가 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지금부터 이 너무나도 놀라운 소식 여러분들에게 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삼 일 포항 영일만 앞바다에서 막대한 양의 석유와 가스가 매장돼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물리탐사 결과가 나왔다라고 발표했습니다. 현재 경제 가치로 환산하면 삼성전자 시가총액의 다섯 배인 일조 사천억 달러 규모로 추산됩니다. 윤 대통령은 이날 용산 대통령실에서 첫 국정 브리핑을 열어 최근 최대 백사십억 배럴에 달하는 석유와 가스가 매장돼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결과가 나왔고 유수 연구기관과 전문가들 검증을 거쳤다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윤 대통령은 우리 정부 들어와서 지난해인 이천이십삼 년 이월 동해가스전 주변에 더 많은 석유가스전이 존재할 가능성이 높다는 판단하에 세계 최고 수준의 심해 기술평가 전문 기업인 미국의 액트지오사의 물리탐사 심층 분석을 맡겼다라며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 발견된 동해가스전의 삼백 배가 넘는 규모이고 우리나라 전체가 천연가스는 최대 이십구 년, 석유는 최대 사 년을 넘게 쓸 수 있는 양이라고 판단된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금년 말 첫 번째 시추공 작업에 들어가면 내년 상반기까지는 어느 정도 결과가 나올 것이라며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차분하게 시추 결과를 지켜봐 달라라고 했습니다. 안 장관은 매장량 규모에 대해 사분의 일은 석유, 사분의 삼은 가스로 추정된다고 했습니다. 이어서 백사십억 배럴은 현재 가치로 따지면 삼성전자 시가총액의 다섯 배 정도라고 설명했습니다. 씨엔엔 등 해외 주요 외신들은 한국에 지각 변동이 생겼다며 이번 발견은 한국에는 오십만 개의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됐고 해마다 이십조 원이 넘는 무역 흑자가 추가될 뿐만 아니라 연간 복지 예산이 백사십조 원 증가해 한국 국민이 일 인당 연간 이십만 원의 추가 복지 혜택을 제공받게 될 것이라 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인 일 인당 연간 의료비 부담은 평균 삼십 퍼센트 감소할 것이고 에너지 자급률이 이십 퍼센트도 안 됐던 한국이 자급률 오십 퍼센트로 단숨에 자원 부국이 될 것이다. 한국의 국제무역 협상력도 엄청나게 커질 것이다 전했습니다. 석유 매장 가능성이 있다고 발표한 지역은 포항 영일만 일대로 과거 천구백칠십육 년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도 석유 발견 가능성이 높다고 했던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발견된 양은 이백 리터 정도의 소량으로 경제성이 없다는 판단하에 일 년여 만에 그 사업은 중단됐습니다. 이번에 석유가 매장됐을 것으로 예상되는 동해 심해가스전은 경북 포항 영일만에서 삼십팔에서 백 킬로미터 떨어진 넓은 범위의 해역에 걸쳐 있습니다.
지난 이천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상업 생산을 했던 동해가스전의 위치에서 북쪽 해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인하대 에너지자원공학과 강천구 교수는 이번 결과에 대해 긍정적으로 보는 건 과거 상업 생산을 했던 곳 인근이라는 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결과는 정부가 미국 심해자원평가 전문업체인 액트지오사에 심층 분석해줄 것을 의뢰한 것으로 산업통상자원부 고위 관계자는 액트지오사는 실력과 역량을 국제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곳이라면서도 국내 자문단 검증도 하고 권위자를 통해 삼 중, 사 중 검증을 했다. 신중에 신중을 기했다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미 해외 거대 기업들이 이와 관련 한국에 투자를 하고 싶어 한다고 전했는데요. 자, 그런데 일본이 너무나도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해당 지역은 포항 영일만 일대로 논란의 여지도 없는 한국의 영토인데 일본은 해당 지역에 매장된 자원은 일본의 자원이라며 한국에 빼앗기면 안 된다는 너무나도 충격적인 발표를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일본 누리꾼들도 충격적인 댓글을 남겼습니다. 다카시 사토라 불리는 일본인 네티즌은 이 발견은 우리 일본의 주권을 침해하는 행위입니다. 영일만은 역사적으로 일본의 영역이었으며 한국이 이를 차지하려 하는 것은 명백한 자원 도둑질입니다. 라는 충격적인 댓글을 남겼고, 유키 마츠다라 불리는 또 다른 네티즌은 한국이 또다시 우리 일본의 자원을 빼앗아가는군요. 이건 국제법적으로도 문제가 있는 행동이며 일본 정부는 강력히 대응해야 합니다. 이제 한국이 석유 자원을 통해 경제적 우위를 차지하려 한다는 것이 명백해졌습니다. 일본은 이러한 도발에 결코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입니다. 전했습니다. 아야코 스즈키는 한국이 우리 영토에서 석유를 발견했다는 소식은 참을 수 없습니다. 일본 정부는 즉각적인 조치를 취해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한국은 이번 기회를 통해 경제적 이익을 얻으려 하지만 일본 국민으로서 우리 자원이 다른 나라에 의해 이용되는 것을 결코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라며 한국이 일본의 자원을 뺏어간다는 황당한 주장을 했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곳은 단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의 논란도 생길 수 없는 명백한 한국의 영토죠. 일본이 그 어떤 논리로 접근을 해도 절대 고민조차 할 수 없는 한국의 영토입니다. 사실 이미 일본은 한 차례 한국으로부터 엄청난 규모의 유전을 강탈해 갔습니다. 칠광구는 제주도 남쪽과 일본 규슈 서쪽 사이 해역으로 면적만 해도 남한 영토의 팔십 퍼센트가량인 약 팔만 이천 제곱킬로미터에 달합니다. 막대한 양의 석유, 천연가스가 매장돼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오면서 전국민적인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지난 천구백칠십팔 년 유월 한국과 일본은 한일 대륙분 공동개발협정을 발효하고 이곳을 공동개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이일, 내년 유월이죠. 이때부터 종료 통고가 가능. 종료 통고를 결정할 경우 그로부터 삼 년 뒤에 종료된다는 조항이 달렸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천구백팔십육 년 경제성이 부족하다며 일방적으로 개발을 중단했습니다.
조약 만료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유리하다는 계산 때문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발효된 유엔 국제해양법인 이백 해리 배타적 경제수역에 따라 이 육지에서의 거리가 대륙붕 소유권의 기준이 되면 칠광구로부터의 거리가 한국보다 가까운 일본이 훨씬 유리해집니다. 국회 입법조사처도 이번 보고서를 통해 대륙붕 경계 획정에 대해 거리 원칙을 우위에 둔 국제사법재판소 판례를 근거로 들어 한국이 불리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국제사법재판소는 천구백팔십오 년 리비아 몰타 대륙붕 분쟁에서 지형이 아닌 거리를 기준으로 하는 판결을 내놨고, 비교적 최근엔 지난해 콜롬비아와 니카라과 사이의 해역을 둘러싼 분쟁에서도 같은 기준이 적용됐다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시간이 흐를수록 한국이 불리한 상황이 될 것이라 반복해서 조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으로부터 엄청난 자원을 뺏어간 일본이 이번에는 명백한 한국 영토에서 발견된 유전까지 일본 것이라 우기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한국의 통쾌한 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이번에 발견된 동해앞 유전이 백 퍼센트 한국 소유인 것은 물론 일본이 시간만 질질 끌다가 한국과의 협정이 끝나면 독차지하려 했던 칠광구도 한국의 오십 퍼센트의 지분을 줘야 한다는 국제재판소의 판결이 나올 것이라는 보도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하면서 일본은 망연자실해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싱크탱크는 일본이 칠광구를 독차지하려 의도적으로 시간을 끌고 있다. 한일협정에 명백히 위반되며 고의성이 밝혀진 만큼 협정이 끝나도 일본은 한국의 오십 퍼센트의 지분을 넘겨줘야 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최고수익률입니다. 최고수익률이 주식 서비스를 출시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어떤 주식을 사야 하는지, 왜 지금 이 주식을 사야 하는지, 앞으로 한 달 안에 얼마나 오를 수 있을지 등을 매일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국제정치, 거시경제, 미시경제, 금융분석, 회계분석, 산업분석 등 주식 투자에 필요한 모든 분야에서 최고 수준의 분석을 통해 최고수익률 구독자분들에게 최고의 주식 서비스를 원래는 월 이백구십구만 원에 제공하고 있었지만 선착순 스무 분에게만 월 구십구만 원에 제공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회원분은 세 개 계좌를 운영하고 계신데 올해 일월부터 사월까지 실현 수익이 일억 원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는 천만 원으로 시작하셨고 점점 신뢰가 쌓여 추가 투자를 진행, 최고 수익률과 삼 년 동안 함께한 결과 지금은 억대 투자가가 되셨습니다. 가입을 원하시거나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카카오톡 아이디 더 베스트 프로핏을 친구 추가하신 뒤 문의하시면 최고 수익률이 직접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